존경하는 무슬림 형제자매 여러분, 아살라무 알라이쿰 와라흐마툴라히 와바라카투후. 다음과 같이 기도하는 종복들을 하나님께서는 칭찬하셨습니다. 오 주님, 저희에게 기쁨을 줄 아내와 자손들을 주시고 저희들을 경외심 가진 지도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형제 자매 여러분, 그래서 주님께서는 그들 종복들에게 행복하고 안정된 가족을 부양해 주시고 그들이 하나님께 복종하고 훌륭한 성품을 가진 사람들을 따를 수 있게 주님께 늘 기도드립니다. 가족은 하나님께서 주신 가장 큰 선물입니다. 아내는 가정의 기둥이며 하나님께서 베푸신 큰 선물입니다. 지고하신 하나님께서 그분의 종복들에게 행복한 가정을 갖기 위해 아내를 베푸셨음을 16장 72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위하여 너희 자신으로부터 배우자를 두셨노라. 형제 자매 여러분, 저명한 꾸란 학자 중 한 사람이 아내의 중요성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참으로 아내는 우리에게 축복입니다. 왜냐하면 가족은 아내를 통해 이루어지고 가족의 삶은 아내를 통해서 안정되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남편을 공경하고 자녀를 양육하며 가족에게 기쁨을 주는 사람입니다. 그녀는 가정의 사랑과 자비를 전하는 사람입니다. 무슬림 형제자매 여러분, 아내는 아내의 가치를 이해하고 그 가치를 아는 사람에게 진정한 보석입니다. 이러한 사실에 관하여 선지자 무함마드 살랄라후 알레이히 와살람께서 무아드 분 자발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오 무아드, 너의 삶과 너의 종교를 위해 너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것은 감사하는 마음과 하나님을 염원하는 혀, 그리고 바른 아내이니라. 형제자매 여러분, 아내를 갖는 축복에 감사하는 남편은 그녀의 노력을 소중히 여기고 그녀를 아름답게 보고 그녀를 존중하며 꾸란 4장 19절의 가르침처럼 아내들에게 친절히 대합니다. 그리고 이 꾸란 구절의 가르침과 같이 남편은 아내를 존중하고 사랑하며 친절하게 대해야 합니다. 우리의 선지자 무함마드 살랄라후 알레이히 와살람께서 말씀하시기를 만일 하나님께서 어떤 가정에 축복을 원하신다면 그분께서는 그들에게 친절과 사랑을 베푸시니라. 형제자매 여러분, 이와 같이 남편은 아내에게 가장 훌륭한 후원자여야 하고 그녀의 삶의 모든 면에서 도움을 주어야 합니다.
이에 선지자 무함마드 살랄라hu 알레이히 와살람께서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있는 조건으로 무엇보다 먼저 아내에게 친절할 것을 다음과 같이 강조하셨습니다. 너희 중에서 가장 훌륭한 사람은 아내에게 잘하는 사람이니라. 그리고 나는 너희 중에서 아내에게 가장 잘하는 사람이니라. 무슬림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큰 선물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성꾸란 42장 49절에는 다음과 같이 전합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주권이 하나님의 것이니 그분께서 뜻하시면 창조하시고 누군가 딸을 원하시면 딸을 주시고 아들을 원하시면 아들을 주시니라. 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께서 베푸신 자녀들의 책임자인 부모는 자녀들을 훌륭히 양육하기 위하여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특히 가장은 이에 대한 책임이 제일 클 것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선지자 무함마드께서는 가장은 그의 가족들을 위한 양치기이며 자신의 양들에 대하여 책임이 있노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부모는 그들의 자녀가 하나님께 복종하고 경외심 강한 신앙인으로 바르게 성장하도록 가르치고 기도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예배에 성실히 임하여 하나님의 특별한 보살핌 하에 삶을 영위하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그 예로 꾸란 11장 40절의 선지자 이브라힘의 기도를 볼 수 있습니다. 오 주여, 저로 하여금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 되게 해주시고 저희 자손에게도 그렇게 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주여, 저희 기도를 받아주십시오. 오 하나님, 우리 자녀들에게 축복을 내려주시고 우리 가정과 가족들에게 참된 행복을 누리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우리가 복종을 통하여 진실한 신앙을 가질 수 있게 인도해 주십시오. 아민. 아민. 야라빌 알라민. 나파아니 알라후 와 이야kum 빌 꾸란일 아짐 와 비순나티 나비힐 카림 살랄라후 알레이히 와살람. 와 아꿀루 ক울리 하다 와 아스타그피룰라히 리 와 라kum 파스타그피루후 인나후 후와 가푸르 라힘.